우리 아린이는 일찍 일어났는데 우리 예린이는 아직 자고 있어요. <laughs> 아린아, 우리 오늘 어디 가노?
고래 큰 고래 큰 거.
뭐라고? 고래 큰 거 보러? 맞아요. 근데 예린이는 아직도 자고 있어. <laughs> 나도 일어났네. 아가 잘 잤어? 지금 6시야, 6시. 아침 6시. 아침 6시에 우리 아가도 일어났습니다. 우리 둘째 아가만 일어나면 되는데 우리 둘째 아가는 게을러가지고. 둘째 아가 어디 갔지?
아니야, 엄마, 걔 안 보여도.
안 보여줬어. 안녕 김치. 아이고 이뻐라. <laughs> 이제 나갈 준비합시다. 저희는 오늘 여름방학이라서 여행을 갑니다. 계획 없이 그냥. <laughs> 내일은 단양으로 갈 거고 오늘은 일단 인천하고 서울 쪽 갈 겁니다. 근데 뭐 계획 있게 가는 게 아니고 그냥 인천의 인스파이어 호텔 구경 좀 하고, 그 다음에 고향의 현대자동차 예전에 가봤던 데 위주로 해가지고, 요즘 너무 더워가지고 밖에서는 못 돌아다닐 것 같고 실내에서 놀 수 있는, 예, 그래서 이제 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새벽 한 6시 반? 아침 6시 반이고 일찍 가야 빨리 도착하니까. 그래서 우리 꼬미도 이렇게 일찍 일어났습니다. 아빠 뽀뽀해주세요. 아빠 뽀뽀해주세요. <laughs> 마누라는 짐을 차에 싣고 있습니다.
누구세요?
이게 누구세요? <laughs> 누구세요?
누구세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이고 이뻐. 윙크. 아이고 이쁘다. <laughs>
예, 둘러서.
이제 출발합니다.
아, 출발해.
손을 잡아보자.
아이고, 저번에.
어?
예리이가 잡아. 벌레가 나타나면.
예린이가 모기 날아가면 예린이가 칵 잡아.
내가 잡아줘.
저 뒤에 있다.
예린이가 갑자기 쉬하고 싶다 해서 원래 더 가려 했는데 예린이의 화장실 문제로 휴게소에 왔습니다. 지금 충주 휴게소예요. 충주 휴게소. 아린이 <laughs> 기분 좋아요. 여기는 충주 휴게소입니다. 충주.
야, 체린아. 우리 아린이는 오자마자 뽑기 할 거예요.
난 꼭
근데 뽑기 어려워.
나 이거
응? 해볼 거야?
아빠랑 같이 하고 싶어.
어, 한번 해봐.
아빠랑 같이 하고 싶어.
아, 알았어. 넣었어?
나 핑크.
여기, 아, 거기 놨노? 안 돼? 체리, 너 밥 먹고 있나? 할배가 빠빠 주네? 빠빠, 빠빠, 빠빠. 먹어. 아구, 잘 먹어. <laughs> 아가, 맛있어, 예린이, 아린이. 우와, 우리 아린, 예린이 잘 먹네. 아린이도 잘 먹네. 엄마도 잘 먹네. 체린이. 안녕.
안녕.
아이고, 이뻐라. 우리 체린이 새로 산 유모차입니다. 저희는 인스파이어 호텔 도착했습니다. 오늘 구경만 하고 갈 거예요. 우리 아린이 좋아하는 오락실이네. <laughs> 어? 가보자. 저기 가보자. 고래 보여? <laughs> 체리도 걸어봐. 여기 사람도 없는데. 아이고, 체린이. 우와. 예린이가 손잡아줘. 손잡아줘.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밀지 마.
저쪽으로 가보자. 아빠 저기다. 바로 저쪽에. 와, 코뿔소. 아이고. 제 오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죄송합니다. 그렇지. 박수. 사람들 본다고 뒤에 줄 사람 서 있는 거 봐, 엄마. 뒤에 사람들 서 있는 거 봐. <laughs> 아유, 여기서 봐도 된다. 여기 어차피 관람하는 데라서. 아빠도 저기 있네. 유채리. 채린아, 저거 봐, 별. 채린아. 유채리. 우주다, 우주.
자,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아빠 봐. 하나, 둘. 예쁘게. 유아린 화이팅! 화이팅! 아린 할머니 할아버지 저기 있다. 뒤에. 예린이, 유예린, 예린, 화이팅! 화이팅! <laughs> 어린이, 예린이, 어린이, <laughs> 예린아, 어린아. 다르다.
음.
서해는 물 자체가 모래 자체가 깨끗하다.
수영장이 수영이. 와.
그래 여기 물이 차면 여기까지 차니까 여기 저
아따, 좋은 데 갔다 왔네.
우리 아까도.
좋은 데 갔다 왔네.
아, 자나.
응. 다 졸고 있다, 양쪽으로.
체리는 많이 걸었대.
체리도
저 걷는 걸 얼마나 좋아하던지 내가 안 하니까 자.
잘했다. 영종도 들어오는 차들. <laughs> 와.
와.
우와.
멈춰봐.
그니까. 대박.
저 비행기도 간다. 엄마. 와, 이거 예전
층이다.
단층. 그래갖고 여기 타볼 수도 있고. 미니. <coughs> 미니. 어? 아줌마 폼 좀 나네요.
그렇습니까?
<laughs> 아유, 잘 어울리는데.
좋습니다.
<laughs> 하는 아들 때문에 완전히 <laughs> 어쩔 수 없이. <laughs> <laughs> 멋지네, 멋져. <laughs> 잘 어울리는데? <laughs> 아빠는 미니는 좀 안 어울리긴 하네. 아까 저거 타니까 좀 멋있던데. 이거는 좀. <laughs> 나? 기억 안 나? 오늘 가서 기억 다시 해봐. 왔어? 가봅시다. 여기는 현대모터스튜디오입니다. 고양점 차 보러 왔습니다. 예린이 여기 와봤지? 기억나? 거짓말하지 마. 기억 안 나잖아. <laughs> 기억나? <laughs> 우와.
이거 되게 화려하게 해놨네.
체리랑 저기 자동차 앞에 가갖고 모델 한번 해라. 어? 예쁜 모델 한번 해. 어? 일로 오세요. 여기 오세요. 체린이 일로 오세요. 유채린 여기 오세요. 오빠 안녕 해. 오빠야 안녕. 아가. 아가.
사람 알아보는 거 다 신기하다.
그래서 엄마 오늘 같이 가자. 엄마 오늘? 엄마 여기 타. 엄마 오늘 같이 가자.
네.
자꾸
싸우면 안 돼요.
장난치면 이게 못 올라가.
너희 트럭 못 탄다, 싸우면.
싸우면 저 안에 못 들어가.
그래, 알았어. 둘이 같이 타. 여기 엄청 넓어. 안에 가보면 넓을 거야.
침대가 이거지? 침대. 침대. 침대.
이제 우리 탈 수 있어, 이 다음에. 아빠가 준서도 사진 한번 찍어줄게.
야, 침대 좋다. 침대 좋다. 어? 예리, 아린이 아빠 봐. 김치, 둘 다 김치. 김치. 아이고, 이쁘다. 저기 밖에 할배가 보고 있다. 저 밖에. 뭐라고? <laughs> 가자, 내려와. 이제 내려와야 돼요. 갑시다. <laughs> 자, 가자. 내려오세요. 아, 잘했다.
되어서 승차를 안전하게 책임지고 연지강판은 자동차의 양끝 보닛과 트렁크 부분에 주로 사용이 되어서 충돌 사고 시에 찌그러지면서 충격을 흡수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엄마 아빠 잘 보네.
이렇게 보신 부분.
우리 친구가 이거 눌러주세요. 손가락으로. 이렇게 콕, 콕, 콕. 자, 우리 옆에 있는 언니가 좋아하는 숫자 골라볼게요. 자동차의 용접할 부분을 고르는 거고요. 자, 손가락으로 이렇게 콕. 아니, 꾹 누르지 말고 콕 이렇게.
살짝.
살짝 콕.
응.
자, 선생님 도와줄게요. 자, 우리 이제 옆에 있는 친구가 이거 눌러볼 거예요. 우리 친구도 한 발자국만 뒤로 가볼까요? 자, 한 발자국만. 자, 우리 친구가.
깔끔해서 자동차 지붕과 같은 심미성을 강조하는 부분에 주로 사용됩니다. 만들 때 21시간이 소요됩니다. 그중 도장 작업에만 무려 11시간이 소요되는데요.
저런 식으로.
가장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 만큼 매우 정확하고 섬세한 작업이 요구됩니다. 지금은 전시관이기 때문에 LED 불빛으로 색이 구현되고 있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 되는 거야.
또한 로봇팔 끝쪽에 보시면 1분에 2만 번 회전하는 초고속 회전 노즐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응. 그러니까 빨강색으로 한다.
차체의 모양과 구조에 따라 색을 고르게 분사합니다. 색을 분사했다면 마지막에는 투명한 페인트를 뿌려 차체를 더욱 반짝반짝 빛나게 만들어줍니다. 자, 어셈블리 공정, 사람과 로봇이 유일하게 함께 작업하는 공정입니다.
의자의 무게 20에서 30kg으로 아주 무겁습니다. 이렇게 무겁고 깨지기 쉬운 부품은 로봇이 조립하고 엔진처럼 작고 섬세한 부품, 숙련된 작업자가 조립합니다.
왜 안 들어가지 노?
한 번씩 가볍게 만져보셨다면 제가 있는 쇼케이스 쪽으로 다시 한번 모여주시겠습니까? 저와 함께 에어백의 위치와 길이의 개수까지 합니다.
저기
하나, 둘, 셋. 나머지 두 개의 에어백은 운전석 핸들과 조수석 대시보드에서 나와 안전기 실비 한번 만나볼 텐데요. 안쪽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시속 64km의 속도로 운전석 앞부분의 25%를 장애물과 충돌시키는 small overlap test에 사용되었던 실제 차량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영상을 통해서 봤을 때 지구가 왜 아프다고 했어요? 대답해줄 친구 있나요? 맞아, 이산화탄소랑 매연이 많아져서 지구가 아프다고 했는데 그 이소 충전소에서 사용하는 충전기입니다. 이렇게 수소 충전했다면 5번 수소 탱크에 저장해 볼게요. 네, 이렇게 수소가 저장되었다면 6번 수소 공급 시스템.
에리가 뭐라고? 유채니 뭐라고?
나도 타고 싶다.
니 타고 싶어? 어? 아이고 이빠리. 야, 근데 아린이 예린이 힘이 넘친다.
그러니까.
어?
너무 힘들어. 제가 아파트 밟고 나왔죠. 우리 아파트 그 넓은 뺑 돌려 한 3분의 1을 둘이 뛰는데, 야, 예린이 아린이 잘 뛰더라.
아, 맞아. 응. 너희 힘이 넘치나.
집에 있으니까 너무 막 펄쩍펄쩍 뛰게 해갖고 일부러
오늘 유일하게 그 아버님 집 밑에 분들 조용하게.
힘 좀 빼게 좀 해야 되겠다고 한번 운동.
그러게. 됐다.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laughs> 먹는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애들은 놀이방 갔고 이제 먹고 있어요.
잠자는 아가씨, 우리 잠자는 아가씨.
빠이빠이.
빠이빠이.
아빠 가서 사올게. 진짜 특이하게 생겼네. 예쁘다.
저렇게 따듬었네.
그러니까 따듬었지.
나무를 저 따듬어.
따듬어도 요렇게 따듬는데 잘 없는데.
요는 산수유를 이렇게 따듬어 놔.
예쁘다. 저희는 도착했습니다. 오늘 잘 곳은 단양의 소노캄입니다. 채린, <laughs> 예린, 아린, 이제 가자. 가자. 일로와. 들어가라, 들어가.
내려가.
물 안 먹는다. 지 뱉는다. 가봐라. 우와, 자몽에이드 지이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